Hallow라는 영어 단어는 요즘 사용하는 세인트의 옛날 말로 성인을 뜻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은 모든 성인의 날이라고 부르는 만성절입니다. 만성절이 생긴 이유를 알아보면 고대 캐톨릭에서는 각자의 세례명에 해당하는 성인들이 있으며 각 성인들을 축하하는 영명축일이라는 날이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성인들은 영명축일이라는 날이 없어 이들을 하루에 모아 축일을 만들었는데 그날이 바로 만성절입니다. 그 시절 시민들은 만성절의 하루 전날을 모든 성인 대축제 전야제라는 의미로 Hallows Eve라고 불렀습니다. 마치 크리스마스 이브와 같은 개념인 셈이죠. 그리고 스코틀랜드에서는 이브를 even이라고 불렀는데요. 아마 이브닝을 이야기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결국 Hallows Even이라고 불리다가 줄이고 줄여서 할로윈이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만성절의 유래 중 가장 널리 알려진 설은 고대 켈트족에서 시작됐는데요. 당시 켈트족은 일 년을 겨울과 여름 두 계절로 나눴고 열 달로 이루어진 달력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을 겨울이 시작하는 때로 인식했으며 새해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날로 여겼습니다. 켈트인들은 한 해가 시작하는 첫날 저승의 문이 열려 조상들은 물론 온갖 영혼과 안 좋은 기운들까지 이승으로 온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기독교 문화가 자리 잡으며 할로윈은 여러 가지 형태로 분화되었습니다. 아일랜드에서는 할로윈의 상징으로 잡은 잭오랜턴이 탄생했는데 이는 천국과 지옥 양쪽 모두 가지 못한 영혼의 이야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원래 아일랜드와 스코틀랜드에서는 순무를 갖고 시작했으나 미국에서는 순무보다 잘 자라는 호박으로 대체한 것이 퍼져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잭오랜턴은 어떤 이야기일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잭오랜턴 이야기는 아일랜드 혹은 영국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 영국 또는 아일랜드에 잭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잭은 스크루지의 빰떼기를 후려갈길 정도로 구두쇠 필드에서는 알아주는 악덕이었는데요. 평생을 나쁜 짓만 하고 살다가 죽을 때가 되자 천사가 아닌 악마가 잭의 영혼을 거두러 왔습니다. 그러자 잭은 악마에게 나무 위에 둘이 먹다가 셋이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는 사과가 있으니 올라가 보라고 권합니다. 그리고 먹는데 환장한 순진한 악마가 나무 위로 올라간 사이 잭은 나무에 십자가를 그려 넣어 악마를 나무에서 내려오지 못하게 합니다. 톰과 제리의 톰이 생각나네요.
사정하는 악마에게 잭은 두 가지 약속을 받아내며 딜을 땡깁니다. 다시는 잭의 앞에 나타나지 말 것과 또 하나는 죽었을 때 지옥에 데려가지 않기였습니다. 십자가가 무서웠던 악마는 잭과 새끼손가락을 걸며 약속, 지장, 카피까지 하는 굴욕과 함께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잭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살아생전 착한 일이라고는 개미 더듬이만큼도 하지 않았던 터라 천국의 문 앞에서 빠꾸를 맞고 맙니다. 갈 곳 없던 잭은 이 차로 지옥행을 결정했는데 하필 잭을 담당하는 악마는 전에 괴롭혔던 그 녀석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운명의 장난이었을까요? 잭은 담당 악마에게 사정을 하며 지옥이라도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했고, 갑과 을이 바뀐 악마는 너도 당해봐라 하며 절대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잭은 캄캄한 곳에서 길이라도 찾을 수 있게 악마에게 부탁을 했고, 악마는 깨평의 의미로 잭에게 불덩어리를 던져줬습니다. 결국 잭은 그 불덩어리를 순무에 담아 초롱불같이 들고 다니며 쉴 곳을 찾아 아직까지도 돌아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잭오랜턴은 미국으로 건너오며 순무에서 호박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잭오랜턴은 호박을 눈, 코, 입 모양으로 파내고 안에 양초를 넣은 것인데요. 순무가 호박으로 바뀐 이유는 구멍을 파내기 더 쉽기도 하고 가격에 대한 부담도 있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한국에는 비슷한 모양의 늙은 호박이 있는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단단한 늙은 호박을 어떻게 파내냐고 궁금해합니다. 사실 잭오랜턴을 만드는 재료의 호박은 단호박보다 더 연한 품종이기 때문에 칼로 파내기가 쉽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한 호박의 속은 파이 또는 스프나 빵의 재료로 이용됩니다. 한국 민담 중에는 잭오랜턴과 비슷한 사마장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인공이 지독한 구두쇠라는 점, 꾀를 내어서 일시적으로 죽음을 피했다는 점, 그리고 죽은 뒤에도 이도저도 가지 못하는 신세가 되었다는 엔딩은 놀랍게도 일치합니다. 오늘날 흔히 떠올리는 할로윈 파티의 모습이 처음 형성된 곳은 미국으로 아일랜드계 이민자들에 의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를 거치면서 세계적으로 퍼졌습니다. 할로윈이 되면 아이들은 악마나 괴물 또는 마녀 등 사악한 분장을 하고 이 집 저 집 드나들며 trick or treat을 외치고 다닙니다. 아이들을 맞이한 집에서는 이들의 요구대로 아이고 무서워라 하고 사탕을 나눠주는 게 전통입니다. 굳이 한국말로 번역을 하자면 사탕 주면 안 잡아먹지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미국에서 일 년간 팔리는 사탕의 사분의 일이 할로윈을 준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그다지 할로윈과 관계가 없는 슈퍼히어로, 공주님이나 핫도그 등 다양한 캐릭터로 분장을 하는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대부분의 미국 아이들은 중고등학생이 되면서 유치하고 시시하다며 이런 놀이를 하지 않지만 철없는 큰 놈들이 사탕 받아먹겠다고 다니는 녀석들도 더러 있습니다. 물론 할로윈을 핑계삼아 술을 퍼마시는 젊은이나 아저씨들도 많이 있죠. 할로윈은 일 년 중 사탕이나 초콜릿을 포함한 캔디류가 가장 많이 팔리는 시즌인데요. 코로나로 잠잠했던 이천이십 년 한 해만 해도 미국에서는 일 년 판매량의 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했으며 매해 투 billion 달러, 이십억 불에 달하는 판매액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를 무게로 환산하면 육억 파운드, 이억 칠천 킬로그램입니다. 할로윈 시즌에 버려지는 캔디류를 환산하면 매해 사억 달러, 한 사람당 평균 오 달러를 캔디 사는 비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또 할로윈 하루 일 인당 캔디류의 섭취량은 삼 점 사 파운드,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코로나가 휘몰아치기 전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할로윈 기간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캔디류는 스키틀스입니다. 뒤를 이어 리시즈 컵과 엠앤엠이 랭크했네요. 천구백칠십사 년 텍사스에 살던 오브라이언은 아내와 아들, 딸 네 명의 단란한 가정을 이끄는 능력 없는 가장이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스물한 개의 직장을 전전하며 살고 있었고 마지막 직장에서는 절도 혐의를 받고 해고된 상태였습니다. 오브라이언은 당시 십만 달러, 현시가로 오십만 달러에 달하는 빚을 지고 있었고 자동차는 물론 집까지 압류당해 벼랑 끝에 있었습니다. 할로윈을 맞이한 시월 삼십일일 오브라이언은 사탕에 청산가리를 묻혀 자신의 아들과 딸에게 주었고 이웃 아이들에게도 나눠줬습니다. 결국 사탕을 먹은 아들 티모시는 병원으로 가는 길에 눈을 감았고 딸 엘리자베스와 이웃 아이들은 그 사탕을 먹지 않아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수사 중 사건이 일어나기 몇 달 전 오브라이언이 보험회사에 연락해 보험금 수령에 대한 문의를 했던 것에 대해 알게 되었고 결국 오브라이언은 체포되고 맙니다. 그리고 재판장에서 판사는 파렴치한 오브라이언에게 사형을 언도하며 이듬해 형장의 참이슬로 사라졌습니다.